우리는 모두 존중받기를 원합니다. 존중은 인간관계의 기본이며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. 존중은 단순히 예의를 지키는 것 이상입니다. 그것은 상대방의 가치를 인정하고 그들의 생각과 감정을 존중하는 것입니다. 첫째, 존중은 신뢰를 쌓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신뢰는 모든 관계의 기초입니다. 우리가 서로를 존중할 때 우리는 신뢰를 쌓고 더 깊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존중은 갈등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갈등 상황에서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를 보이면 우리는 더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존중은 대화를 열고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셋째, 존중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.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면 우리는 더 많은 사람들과 긍정적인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. 이는 우리의 삶을 더 행복하고 만족스럽게 만듭니다. 마지막으로 존중은 우리 자신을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. 자신을 존중할 때 우리는 다른 사람도 존중할 수 있습니다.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세요. 그것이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첫걸음입니다. 오늘부터 작은 행동으로 존중을 실천해보세요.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려 노력하세요. 존중은 우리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.